자, 안녕하세요. wow wild tv의 왕아우입니다. 자, 오늘은 저기 보다시피 열심히 카약을 차 위에다 실었습니다. 오늘 온도가 뭐 거의 30도에서 32도 뭐 훌쩍 육박을 하는데, 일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오늘 조금 휴가차 홍천 쪽으로 좀 갈까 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물론 이제 얼마 전에 수리한 우리 저기 요트가 이렇게 있어서 하는데, 뭐 바다는 사실 좀 일찍 나가야 돼요. 준비를 좀 많이 해야 되는 관계로 오늘 강으로 우리 카약과 또 MTB 전기자전거 타러 준비를 하는데, 이번에 제가 그 우리 트레일러 밑도 이렇게 깔끔하게 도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어닝 주머니인데 이 천막사에서 잘 예쁘게 성공적으로 좀 잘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 트레일러와 이 어닝을 연결하는 이 플라스틱 홀더 요거하고 이 천막을 연결하는 재질 자체가 좀 두꺼워서 제가 일일이 한 땀 한 땀 이렇게 그 쇠줄로 와이어, 미니 와이어로 잘 해서 오늘 한번 잘 시험을 할 거고요. 자, 그래서 홍천에 가서 여러 가지 사항을 준비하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원래 자전거를 실어도 돼.
페달 조금만 돌려봐요. 반대쪽으로. 지금 이게 안 뜨게. 그물망.
그럼. 그냥 이번에 캐리어 없이 자전거 그냥 싣고 갈까? 아, 근데 이 캐리어 필요해. 그래도 캐리어 하는 게 낫지.
아, 애들 아픈 거 줬어요?
아, 좋지. 아직도 많잖아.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완벽하네. 아, 이게 이렇게 안쪽으로 하면 돼.
들어가는 거 맞나?
올라오잖아. 아, 조립해가지고. 왜 그러냐, 앞쪽으로 저것도 뺄 거거든.
아, 앞쪽으로 뺄까요?
아, 저 침대를 빼야 돼서 그래, 침대. 같이 들어.
아, 두 개 좀 해야겠다. 아유. 아, 여기 뭐 물을 저기 많이 있네. 맞아, 그런가 봐. 아, 내가 GPS 찍어 놓을 거야. 자, 저희는 춘천 남면 박암리, 이게 지금 뭐 북한강 지류의 한 곳인데 여기까지 카약을 저기 타고 와서 전기자전거로 갈아타서 저쪽 강촌 쪽으로 넘어갈 계획입니다. 아, 지금 오는 길이 굉장히 또 다이나믹하게 재밌는 길이어서 우리 MTB 친구가 굉장히 또 만족해하면서 자전거를 내리고 있습니다. 자, 저희는 다시 베이스 캠프에 왔습니다. 베이스 캠프 마곡 유원지에 이렇게 와서 카약을 좀 준비하고, 뭐 카약 복장이라고 따로 없습니다. 이렇게 그냥 자전거 복장 위에 카약 복장을 또 위로 올려서 바로 출발하면 돼서, 어제 출발한 우리 양프로님도 계시고요. 이쪽에 타서 우리 아이스백과 자전거에서 할 장비들을 잘 챙겨가지고 아까 우리 자전거를 놨던 하류로 출발하기로 했습니다. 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마곡 유원지. 아, 오늘 날씨 크게 태양빛이 없고 약간 후덥지근 하긴 한데 강에 들어가면 굉장히 시원할 것 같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파도가 오니까 바다 같네.
울렁울렁. 아, 무서워, 무서워.
우리 한번 들어가. 오케이. 중간중간 카약을 타다 보면은 이렇게 쉼터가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등에 오늘 다행히 이제 위쪽에서 태양빛이 따갑게 저희한테 오는데 가까운 강변에 카약을 대고 쉬기로 합니다. 캡처도 되잖아. 거기 캡처도 찍어주고. 야, 이거 헬멧 쓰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되게 웃기지 않냐? <laughs> 끝내줍니다. 피서가 따로 없습니다. 발이 안 닿고 있어. 야, 야, 끝내준다 진짜.
아, 여기 딱 있으니까 그냥 움직이지도 않고.
아니 <laughs> 피서는 제대로야. 아재의 그 <laughs> 피서 방법 해가지고. <laughs> 아직도 머리 아파?
더워, 더워.
걸렸어.
자, 저희가 거의 2시간을 달려서 7km에 달하는 downriver를 해서 2시간 전에 자전거를 갖다 놨던 그 지점에 도착을 무사히 상륙을 하게 됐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뭐 오면서 중간에 간단하게 간식도 했고 또 시원하게 물도 마시고 해서 2시간 정도 kayaking이면 굉장히 또 재미나게 할 만큼 충분하게 즐겼다고 생각을 해서 자, 이렇게 도착을 했고요. 저 위에 저희가 2시간 전에 자전거 갖다 놓은 곳 저쪽에 있을 겁니다. 그래서 딱 아주 아일랜드에 도착한 기분입니다. 정말 여기 잘 도착을 했고요. 간단하게 더위를 좀 식힌 다음에 저희 저 위쪽으로 이동을 잘 하겠습니다. 너무나 좋은 포인트 같아요. 자, 저희가 이 중류에 도착을 했는데 열쇠를 안 갖고 왔습니다. 아, 오늘의 운명의 힘이 진짜 가만 놔두지 않네. 그래서 옆에 친절한 바지 아저씨가 지금 절단기를 주면서 이거 저희 거 확실합니다. 이거 남이가 우리가 저기 아는 거 아닙니다. 아침을 먹고 이걸 절단식을 하겠습니다. 잘 잘라졌으면 <laughs> 바람입니다. 자, 어디서부터 잘라야 깔끔할까요, 이게? 응? 여기 부분에서 자를까? 그게 낫겠지?
맘대로 하십시오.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제.
시원하게 음료수 한 잔. 자, 오! 결코 잘랐습니다. 아, 눈물의 이 브랜드가 뭐야, 이거? 사과? 사과 제품에 하는 것을 제 살을 자르는 그런 기분으로 해서 오늘의 우리 멋진 투어를 위해서 저희가 뭐 한 10분, 15분 정도 소요됐으니까 관계 없습니다. 착한 우리 바지 사장님한테 이 절단기를 돌려드리면서 제가 음료수를 사드리려고요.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자전거 출발합니다.
콜라나 하나.
그래, 콜라하고. 아, 사장님이 용사네. 야, 저기 펌프는 있지?
네, 내 거 있어요, 가방에.
응, 바람이 싹 빠졌어. 아주 자전거는 진짜.
아, 진짜 빠졌네.
어?
진짜 빠졌.
아니, 근데 하루 걸리는데 왜 이렇게 금방 빠지지?
아, 내 느낌이 안 좋아, 또.
아, 그러니까. 아까 저.